김대성 목사의 백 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
목요일에 만나는 오 분 칼럼 백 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 예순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피난민 교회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아, 튀르키예와 시리아 북부에 얼마 전에 큰 지진이 있었고 여러 피해가 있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진이 나면 무엇 할 수 있을까요? 땅과 하늘이 흔들리고 언제 또 다른 여진이 올 줄 모르는 시간이 계속된다면 아무리 짧은 순간이라도 큰 두려움일 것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재앙 가운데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될까요? 육이오 전쟁은 많은 이들에게 지진처럼 그저 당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재앙이었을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이전부터 북한 지역의 기독교인들이 남하하고 있었습니다. 일제 말 그리고 해방 이후에 공산주의자들과의 경험을 통해 북한이 공산화되는 정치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 했습니다. 십만여 명의 기독교인들이 신앙을 이유로 하여 전쟁 전에 남하하였습니다. 고향과 생활의 터전을 버리고 심지어 가족과 떨어져서 빈몸으로 남하한 기독교인들로 인해 남쪽에는 오히려 교회가 급증하였다고 합니다. 갑자기 일어난 전쟁, 특히 일사후퇴라고 불리우는 전세가 요동치는 형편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은 계속해서 남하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신설된 약 이천 개의 교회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피난민 교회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 중에 가장 널리 알려진 영락교회가 대표적인 피난민 교회였습니다. 신의주에서 목회하던 한경직 목사는 공산당의 압박에 쫓겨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월남하였습니다. 공산당의 탄압이 점점 심해질 것을 예측하고 남하하는 피난민들을 위한 교회를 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일제의 천리교 경성분소였던 자리를 불화받아서 그곳 한 골방에서 베다니 전도교회를 시작했습니다. 베다니 교회가 월남한 기독교인들이 세운 교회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실향과 난민 생활을 경험한 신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 처소가 아니라 음식과 잠자리를 제공하는 삶의 터전이 되고자 했습니다. 피난길의 고초와 막막한 생계, 그리고 이산가족의 아픔과 상처를 가진 이들을 위한 안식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중반에는 영락교회로 이름을 바꾸고 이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천막을 지어 예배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사일에 총 삼백오십 평에 달하는 웅장한 석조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 만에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들은 기독교 구국회 등을 조직하여 대응하려 했지만 미처 활동을 시작하기도 전에 전세가 너무 악화되었습니다. 신앙의 이유로 월남했던 피난민들은 다시 더 남쪽으로 향하는 피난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삼십여 명의 영락교회 신자들은 임시 수도였던 부산에서 학교 강당을 빌려 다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쟁 중 피난 온 사람들의 재회장이 되어 만나리 교회라고 불리우며 정신적 고향이 되었습니다. 피난민들이 모인 교회이지만 이곳에서도 할 일은 너무 많았습니다. 부상당한 상이군인에 대한 위문과 봉사, 전쟁 고아와 미망인들에 대한 구제활동, 그리고 민중들의 정신적 혼란과 공황 상태를 극복시켜 주어야 하는 신앙의 역할이었습니다. 전쟁이라는 예기치 못한 재앙을 겪고 있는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안위와 공의에 대한 믿음으로 현실을 이겨가도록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는 일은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영락교회는 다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전쟁 중에 교회 건물은 공산군의 진지로 사용되었지만 다시 피난민들을 돌보고 희망을 전하는 자리로 재정비되었습니다. 전쟁 중에 시작된 피난민들의 교회는 부산, 대구, 제주 등의 지역교회로 발전하였습니다. 전쟁의 재앙 속에서도 그렇게 믿음은 새로운 소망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보이는 순간이 믿음이 자라고 교회가 일할 때였습니다. 지진으로 힘든 이들을 위한 기도와 함께 재앙을 만날 때 품는 그 소망이 더 귀중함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지금까지 사랑 커뮤니티 교회를 섬기시며 매코믹 신학교 겸임 교수인 김대성 목사의 백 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였습니다.